페라리 하면 진짜 빨강색이 그냥 가장 먼저 떠오르거든요.
그렇죠.
그렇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허락을 해줬나 보다.
뭐야, 같이 타네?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 이렇게 했는데
나줘 나줘.
짐이지 짐.
이거 진짜
짐이야.
페라리는 그 레드만을 고집하면서 페라리를 상징하는 색깔이 된 거죠.
손흥민 선수는 그걸 도색했잖아요. 검은색으로.
검정색으로?
근데 손흥민 선수는 이제 토트넘이잖아요, 소속이. 근데 이제 아스널이랑 라이벌 관계라. 그래서 아스널이 이제 상징색이 이제 빨간색이라서 상징하는 색이 빨간색이라서.
허락을 해줬나 보다.
여기까지 왔으니 페라리
짐이지 짐.
이거 진짜
짐이야.
안 몰아볼 수 없잖아요. 저도 한번 체험해 보겠습니다.
아, 직접 운전한다고?
짐이지 짐.
이거 진짜
짐이야.
와, 직접 운전하는 거야? 같이 타네?
그래, 이 소리.
짐이지 짐.
이거 진짜
짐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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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옆에 타신 분도 불안불안하겠다.
페라리 하면 진짜 빨강색이 그냥 가장 먼저 떠오르거든요.
그렇죠.
그렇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허락을 해줬나 보다.
뭐야, 같이 타네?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 이렇게 했는데
짐이지 짐.
이거 진짜
짐이야.
페라리는 그 레드만을 고집하면서 페라리를 상징하는 색깔이 된 거죠.
손흥민 선수는 그걸 도색했잖아요. 검은색으로.
검정색으로?
근데 손흥민 선수는 이제 토트넘이잖아요, 소속이. 근데 이제 아스널이랑 라이벌 관계라. 그래서 아스널이 이제 상징색이 이제 빨간색이라서 상징하는 색이 빨간색이라서.
허락을 해줬나 보다.
여기까지 왔으니 페라리
짐이지 짐.
이거 진짜
짐이야.
안 몰아볼 수 없잖아요. 저도 한번 체험해 보겠습니다.
아, 직접 운전한다고?
짐이지 짐.
이거 진짜
짐이야.
와, 직접 운전하는 거야? 같이 타네?
그래, 이 소리.
짐이지 짐.
이거 진짜
짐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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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옆에 타신 분도 불안불안하겠다.
아. 페라리 하면 진짜 빨강색이 그냥 가장 먼저 떠오르거든요.
맞아. 그렇죠.
그렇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허락을 해줬나 보다.
뭐야? 같이 타네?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 이렇게 했는데
짐이지 짐. 짐이야.
페라리는 그 레드만을 고집하면서 페라리를 상징하는 색깔이 된 거죠.
손흥민 선수는 그걸 도색했잖아요. 검은색으로.
검정색으로?
근데 손흥민 선수는 이제 토트넘이잖아요, 소속이. 근데 이제 아스널이랑 라이벌 관계라. 그래서 아스널이 이제 상징색이 이제 빨간색이라서 상징하는 색이 빨간색이라서.
빨간색이어서. 허락을 해줬나 보다.
여기까지 왔으니 페라리
짐이지 짐. 짐이야.
안 몰아볼 수 없잖아요. 저도 한번 체험해 보겠습니다.
아, 직접 운전한다고?
짐이지 짐. 짐이야.
와, 직접 운전하는 거야? 같이 타네?
그래, 이 소리.
짐이지 짐. 짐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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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옆에 타신 분도 불안불안하겠다.
페라리 하면 진짜 빨강색이 그냥 가장 먼저 떠오르거든요.
맞아. 그렇죠.
그렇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허락을 해줬나 보다.
뭐야? 같이 타네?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 이렇게 했는데
짐이지 짐. 짐이야.
페라리는 그 레드만을 고집하면서 페라리를 상징하는 색깔이 된 거죠.
손흥민 선수는 그걸 도색했잖아요. 검은색으로.
검정색으로?
근데 손흥민 선수는 이제 토트넘이잖아요, 소속이. 근데 이제 아스널이랑 라이벌 관계라. 그래서 아스널이 이제 상징색이 이제 빨간색이라서 상징하는 색이 빨간색이라서.
빨간색이어서. 허락을 해줬나 보다.
여기까지 왔으니 페라리
짐이지 짐. 짐이야.
안 몰아볼 수 없잖아요. 저도 한번 체험해 보겠습니다.
아, 직접 운전한다고?
짐이지 짐. 짐이야.
와, 직접 운전하는 거야? 같이 타네?
그래, 이 소리.
짐이지 짐. 짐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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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옆에 타신 분도 불안불안하겠다.
아. 페라리 하면 진짜 빨강색이 그냥 가장 먼저 떠오르거든요.
맞아. 맞아요. 그렇죠.
그렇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뭐라 그래줬나 보다.
뭐야? 같이 타네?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 이렇게 했는데
짐이지 짐.
이거 제가
짐이야.
페라리는 그 레드만을 고집하면서 페라리를 상징하는 색깔이 된 거죠.
손흥민 선수는 그걸 도색했잖아요. 검은색으로.
검정색으로?
근데 손흥민 선수는 이제 토트넘이잖아요, 소속이. 근데 이제 아스널이랑 라이벌 관계라. 그래서 아스널이 이제 상징색이 이제 빨간색이라서 상징하는 색이 빨간색이라서.
빨간색이어서. 뭐라 그래줬나 보다.
여기까지 왔으니 페라리
짐이지 짐.
이거 제가
짐이야.
안 몰아볼 수 없잖아요. 저도 한번 체험해 보겠습니다.
아, 직접 운전한다고?
짐이지 짐.
이거 제가
짐이야.
와, 직접 운전하는 거야? 같이 타네?
그래 이 소리.
짐이지 짐.
이거 제가
짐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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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옆에 타신 분도 불안불안하겠다.
아.